안녕하세요. 다나짱입니다. 제가 일 년 가까이 유튜브를 쉰 거에 대해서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<clears throat> 오버워치와 배그라는 게임으로 인해 제 유튜브가 한동안 상승세였지만 그 게임들의 인기가 점점 줄어들며 저 또한 컨텐츠 생산에 어려움을 겪-, 겪었습니다. 그리고 이번에 아파트로 이사를 가게 되어서 큰 소리로 방송을 하기 힘든 상황이 되었습니다. 그러다 보니 제 텐션도 낮아지고 시청자 수도 줄어들었고 더 이상 유튜브 각도 나오지 않게 되었습니다. 힘든 시간 동안 친구 및 지인분과 시간을 보내며 유튜브에 대한 조언을 들으며 멘탈은 조금씩 회복하게 되었고, 제일 큰 문제점은 방송 환경이어서 자취를 하자는 생각을 했지만 금전적인 여유가 있지 않아서 할 수 없었고, 지금은 방송 스튜디오를 구하게 되어서 예전처럼 텐션 높은 방송을 할 수 있는 환경이 갖춰졌습니다. 비록 일 년이라는 긴 휴식을 취했지만 멘탈 회복과 방송 환경이 잘 갖춰진 지금 유튜브 활동과 생방송에 더 집중하도록 하겠습니다. 긴 시간을 기다려주신 구독자분들과 팬분들 너무 감사하고 죄송합니다. 그리고 힘든 시간 동안 제 옆에 있어준 친구들에게도 감사하다고 말하고 싶습니다. 여태까지 기다리게 해서 죄송하고 앞으로 좋은 모습 많이 보일 수 있게 노력할 테니까 많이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다튜브 구독자분들 사랑해!